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캠퍼스에서 문법을 강의하고 있는 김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 베이스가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단어랑 문법을 한 육 개월 정도만 잡고 어, 책 두 권을 딱 선정을 해서 완전히 그냥 다 외워버리자 라는 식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한 육 개월 정도는 기본기 닦는 데 이제 주력을 했었고, 그리고 기본기가 이제 어느 정도 잡히고 나서는 이제 독해를 위주로 공부를 좀 했었습니다. 이게 상담도 못 받고 코칭도 못 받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문제점이 있는데 이걸 누구한테 말해서 뭔가 이렇게 관리를 받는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 음, 수정을 받는다거나 그런 것도 없이 어, 계속 혼자서 끙끙댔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 점들이 조금 힘들지 않았나. 그리고 아무래도 편입이라는 게 이게 점수가 늦게 오르다 보니 음, 이게 점수가 오르기 전까지는 진짜 이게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요. 어, 그래서 과연 이게 내가 한다고 해서 될까? 어, 진짜 이게 과연 내가 목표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들이 가장 힘들지 않았었나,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편입하고 나서 좋은 점은 일단 좋은 학교 들어가서 어, 좋은 학생들하고 좋은 교수님 만날 수 있는 거는 뭐 누구나 다 이제 그 다 알 수 있는 그런 얘기이지만, 사실 제가 가장 느꼈던 거는 스스로의 변화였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사실 남들이 나를 바라봤을 때, 어, 저 사람은 뭐 편입을 했던 사람이고, 저 사람은 뭐 공부에 있어서 성공했던 사람이고, 그렇게 봐주는 어떤 외부적인 그런, 어, 플러스 요인도 물론 있지만, 가장 좋았던 거는 스스로 나를 생각했을 때, 아, 내가, 음, 나를 바라봤을 때 나는 이제 어렸을 때는 난 안 됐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내가 과연 노력을 한다고 해서 이제 과연 내가 이제 되는 사람인가, 음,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그런 의구심을 품고 살아왔었는데, 편입을 성공하고 나서 딱 그 생각의 전환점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내적인 자신감이 생기다 보니까 이게, 어, 내가 달라지다 보니까 세상도 나를 이렇게 다르게 바라봐주고 이제 그런 거를 좀 많이 느꼈습니다. 한마디로 어, 결국 스스로한테 느꼈었던 그런, 어, 열등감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해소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거죠.
어, 크게 두 가지를 꼽자면 일단 원리 위주의 그 공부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법이라는 거는 사실은 그 문장의 법칙이 생겨나기 전에 어떤 원리를 가지고 문장이 태어나는 건데, 이제 많은 학생들은 그걸 무조건 이제 외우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법이 재미없어지고 어, 포기하게 되고, 문법하면 좀 지루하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문법이라는 게 원리를 알면 어, 그 문장이 왜 생겨났는지에 대한 그런 원리를 알게 되면 사실은 되게 재밌는 부분인데, 어, 학생들이 이제 그 부분을 간과하고 그냥 무조건 암기하려고만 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제가 해줄 역할은 학생들에게 아, 이 문법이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구나. 음, 그리고 생각보다 문법이 어, 원리 위주로 이해 위주로 공부하다 보니까는 생각보다 할만하네 라는 생각을 갖게끔 하는 것이 저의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결국 이제 우리가 수험생이다 보니까는 암기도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그래요. 제가 수업을 원리 위주로 해드리지만 이제 암기를 하는 거는 학생들의 어느 정도의 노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그래서 어, 문법 공부를 어, 한 마리의 새라고 비유를 하자면 왼쪽 날개는 어, 이해, 그리고 오른쪽 날개는 이제 암기해서 양쪽 날개가 같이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문법 성적이 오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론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문법 점수가 안 나왔다면 어, 이게 크게 두 가지 이제 원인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본인이 이론 공부를 했는데 그 이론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거를 다 외우려고 했었던 어, 경우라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문법에서 요구하는 중요한 포인트를 놓친 채로 공부를 하게 됐다라는 거고, 그런 상태에서 문, 문제를 풀었을 때는 그게 점수로 이어지지 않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학생들하고 어, 상담을 해보면 내가 수업 시간에 별표를 치라고 했던 그런 부분들을 먼저 외우고 나서 그 다음에 조금 부수적인 것들을 건드리고 해야 되는데, 이 학생들이, 편입생들의 특징이 이게 막 너무 열정이 가득 차서, 물론 그거 좋은 거지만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거를 우선순위 없이 다 외우려고만 하게 되는 그런 거를 제가 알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공부에 음, 어떤 경중이라는 게 없죠. 어, 그래서 이게 적용이 안 된다라는 게, 이게 중요한 게 먼저 머릿속에 있고 그게 머릿속에 한 바퀴 돌고 문제로 딱 적용이 되려면은 중요한 거 먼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 우선순위 없이 공부를 하게 되면은 문법 점수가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문법 문제를 볼 때 구조 분석을 안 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어, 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이제 문법 문제를 풀 때 주어랑 동사를 찾는 거예요. 어, 주어랑 동사 찾고, 그리고 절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절인지, 그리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전치사구인지, 이런 식으로 구조 분석을 열심히 했던 그런 학생들은 실제로 시험장에서 문제를 딱 맞닥뜨렸을 때 어, 이 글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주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어디가 동사인지 이런 것들이 딱, 어, 바로 눈에 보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안 됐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시험장에서 아, 주어가 어디지, 동사가 어디지 이러면서 이제 시간이 뺏기게 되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어, 문법 점수가 잘 나오려면 자, 이론 위주로 공부를 하는데 그 이론에 우선순위를 정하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을 했던 것 중에서 중요했던 거 먼저 어, 머릿속에 넣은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 때 구조 분석을 하면서 뭐가 주어고 뭐가 동사인지 그런 식으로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시면서 문제를 푸시면 어, 이전보다 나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문법 문제풀이는 계속 반복하지만 어, 구조 분석이 일단 기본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어, 만약에 본인이 문제풀이를 하는데 이게 막 너무 문제가 안 풀린다 그러면은 이론책을 옆에다 끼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본인이 문법 문제를 서른 개 정도를 풀었을 때 그 중에 스무 개 이하로 점수가 나온다면은 그냥 풀 때, 어, 이론책을 옆에 끼고 이론책을 사전으로 이용하면서 찾아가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어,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과연 이렇게 해도 될까 좀 불안할 수도 있는데, 근데, 어, 서른 개 중에 스무 개가 안 나온다라는 거는 아직 기본기가 부족한 거고, 그리고 그래서 기본기를 쌓기 위해서는 음, 이론책의 도움을 좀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문제를 좀 푸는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문법 암기 같은 경우에는, 음, 이제 중요한 개념을 모아서 이제 저는 외우라고 학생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문법들이 이게 머릿속에서 다 떠다니고 그럴 텐데, 근데 이제 항상 나오는 거는 항상 정해져 있고 중요한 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걔네들을 모아서 한 번에 노트에 적고 그거를 또 노트에 반복하고 혼자서 시험을 보고, 어, 그런 식으로 제가 반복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오형식 동사 중에 이제 목적어 다음에 as be 이런 식으로 동격 구조를 쓰는 그런 동사가 있을 때 저 같은 경우에 항상 학생들한테 동사를 모아가지고 뭐 consider부터 시작해서 describe, define, 어, treat, regard, refer to, look upon, think of, view 이런 식으로, 어, 나열을 해놓고, 그리고 그거를 앞글자만 따서 혼자서 시험을 만들어서 혼자서 시험을 보라고, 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혼자 백지에다가 노트를 써보면은 내가 이제 어디까지 알고 어디까지 모르는지 이게 명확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어, 암기하는 데 상당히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모아서 외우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음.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학생들 혼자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어, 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음, 선생님들의 역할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그 출제 경향이라는 거는 학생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게 사실 잘 어, 와닿지 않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어, 이 부분은 제가 수업을 하면서 학교마다 특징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성균관대는 뭐 칠 년 연속으로 뭐 분사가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뭐 세종대학교는 전체 오십 문제 중에서 스물다섯 문제가 문법으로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빈칸 문제가 몇 문제, 그리고 선택형 문제가 몇 문제, 뭐 이런 식으로 배열 문제가 몇 문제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를 학생들의 입장에서 이제 정리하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제가 자료와 강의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좀 도움을 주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어, 시험장에서 마인드 컨트롤하는 방법은 일단 이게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게 사실은 하루아침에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 어, 이게 시험장에서 떨린다는 거는 결국 뭐를 증명하는 거냐면 평소에 모의고사 봤을 때 어, 긴장 없이 풀었다는 거를 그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요. 시험장에서 떨리지 않으려면 평소에 모의고사 볼 때 그때 긴장하는 연습을 좀 하라고. 어, 심지어 혼자서 모의고사나 기출문제를 풀 때도 혼자서 풀 때도 그 긴장감을 가지고 그 떨림을 가지고 스탑워치로 시간을 재고 어, 조금 이렇게 경건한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푸는 연습을 하다 보면 이게 긴장도 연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긴장했을 때 어, 어디부터 어디까지 글이 읽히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글이 안 읽히고 그런 거를 어, 느끼셔야 나중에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내가 어떻게 이렇게 문제를 풀어낼지 그런 연습이 되는데 보통의 학생들은 그런 연습이 상당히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 봤을 때는, 모의고사를 볼 때는 어, 그냥 이제 긴장 없이 음, 정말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시험장에 들어가니까 그 분위기와 그런 새로운 환경에 압도되어서 이게 막 실력 발휘가 안 되고 이제 그런 경우를 상당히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도 어, 정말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서 시험장에서 무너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 요약하자면 그거예요. 평소에 모의고사 볼 때 혼자서 긴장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자 이겁니다. 네.
이게 처음에는 이게 과연 내가 한다고 해서 될까, 그리고 공부는 하고 있는데 왜 성적은 안 오르는 건가, 이런 생각들이 분명히 나를 불안하게 할 겁니다. 근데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가짐 그대로 꼭 가져서 어, 편입 레이스를 꼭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성적이 안 오른다고 해서 실력이 안 오르는 거는 아니에요. 어, 성적이 유지만, 하- 유지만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성적이 안 올라서 힘들어요가 아니라 성적이 어, 그래도 안 떨어져서 다행입니다 라는 생각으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일 년을 보내게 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을 믿고 처음에 먹었던 그 초심 그대로 꼭 가져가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